안 먹고 운동해도 살찐다면? 이것 드세요. 체중 감량과 혈당 조절에 탁월한 이것 섭취 방법까지 빠르게 알려드릴게요. 구독 공유하고 함께 건강해져요. 체중 감량에서 가장 중요한 키포인트는 혈당 조절입니다. 혈당이 급격히 오르면 인슐린이 과다 분비되면서 남은 혈당을 지방으로 저장하여 살찌는 체질로 변하게 되는 것이죠. 그렇다면 혈당을 잡으면서 살을 빼는 가장 쉬운 방법은? 바로 자연 발효된 식초를 섭취하는 것이에요. 자연 발효 식초는 혈당이 급격하게 오르는 것을 막아 인슐린 과다 분비를 방지해줍니다. 체지방 분해를 촉진하고 신진대사를 활성화해 지방 연소를 돕고 소화를 개선은 물론 피로 회복까지 도와줍니다. 하지만 아무 식초나 먹으면 효과가 없습니다. 양조 식초는 주정을 이용한 속성 발효로 자연 발효 효과가 거의 없고 합성 식초는 빙초산이 포함되어 있어 간에 부담을 줄 수 있어요. 제대로 효과를 보려면 자연 발효된 식초를 선택하세요. 사과 식초, 이렇게 마시면 효과가 극대화됩니다. 물 한 컵에 사과 식초 한두 스푼을 희석해서 마시세요. 공복에는 피하고 식사 후에 마시는 것이 가장 효과적입니다.